안녕하세요, 앤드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SS 시즌 그중에서 이제 봄에 가장 많이들 입으시고 좋아하시는 스웨트셔츠, 즉 이제 맨투맨이라고 불리는 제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맨투맨도 다 같은 그런 맨투맨이 아니다보니 이제 어떻게 다르고 이제 왜 다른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본인 입고 다니시는 이제 맨투맨은 어떤 종류이면서 이제 맨투맨을 고르실 때 이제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몇 가지 제품을 보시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제는 많이들 편하게 입고 다니시는 봄 그리고 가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닐까 하는 스웨트셔츠라고 불리는 맨투맨 티입니다. 올해 최근에 발매된 유니클로 질샌더 콜라보 제품인 플러스제이 라인의 드라이 스웨트셔츠와 U라인의 와이드피트 스웨트셔츠, 그리고 이제 일본 domestic 브랜드인 빔스와 이제 마카웨어 이렇게 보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먼저 U라인과 플러스제이 라인의 이제 스웨트셔츠가 이제 소재와 디자인이 조금 흡사해서 이제 한 번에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이 두 제품보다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그런 클래식한 흔히 이제 챔피온의 그런 맨투맨 티를 베이스로 한 제품들이 이제 시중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서 그러한 이제 맨투맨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이제 챔피언 스웨트셔츠를 기본 틀로 한 것이 유니클로 일반 라인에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어서 제가 예전에 구매한 것을 우선 먼저 보여드리고 이제 좀 순서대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맨투맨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빈티지 스웨트셔츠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먼저 좀 볼 텐데요. 이 제품이 이제 유니클로 일반 라인에서 판매되고 있는 맨투맨 티셔츠입니다. 우선 이제 소매 부분을 먼저 보시면 이제 손목에 이렇게 조이는 이곳에 이제 리브가 일반 맨투맨 티셔츠보다 길이가 조금 긴 것이 좀 특징이 되겠는데요. 예전에 이제 옷을 이제 만들 때 이제 옛날에는 이제 화학성분을 사용할 그런 기술적인 발전이 없었기에 이 리브 부분을 조금 길게 빼서 이제 좀 조여지는 효과를 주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여러 기술의 발전 등으로 인해서 이 부분에 이제 폴리를 사용한다든지 등으로 인해서 이제 좀 이렇게 길게 빼지 않아도 리브 부분에 이제 다른 소재를 사용한 그런 조임을 주거나 해서 이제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굳이 길게 빼지 않아도 되는 것이 이제 발전이 되었는데요. 거기다가 이제 목 부분에 이제 브이넥 가제지라고 해서 이제 이 부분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뒷부분에 이런 둥근 이제 디테일이 들어간다든지 등으로 인한 이런 빈티지 모티브로 한 그런 요소들을 많이 가져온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얼핏 들은 이야기이긴 한데 이제 유니클로 일본 본사에 근무하시는 디자인팀의 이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정말 옷을 좋아하고 그런 옷에 대한 지식이나 연구가 거의 이제 흔히 말해 이제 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런 오타쿠에 가까운 그런 옷에 미쳐있는 사람들이 좀 많아서 물론 이 옷에 한정되지 않고 그런 옥스퍼드 셔츠라든지 다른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에서 볼 수 있지만 이제 그런 이유에서 이런 빈티지풍의 스웨트셔츠가 이제 고스란히 재현되어서 이제 나타낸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볼 제품이 이제 르메르의 U라인과 이제 질샌더의 플러스제이로 보신다면 일단 소재에서 큰 차이를 보여가지고 이 제품들입니다. 이제 소재에서 일단 보시면 큰 차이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반 라인 제품이 이제 전형적인 캐주얼 룩의 그런 부드럽고 이제 흐물흐물한 추리닝이 좀 연상되는 그런 소재의 재질이었다면 콜라보 라인의 이 두 제품은 좀 광택이 들어간 그런 탄력감 있는 코튼 소재의 이제 현대적인 그런 실루엣을 더해서 조금은 오버사이즈 혹은 릴렉스 핏으로 이제 착용하게끔 지금에 잘 맞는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브이넥, 이 가젯이나 이제 뒷부분의 디테일 같은 것은 모두 사라져 있고요. 손목의 리브 부분도 이제 조금 짧아진 그런 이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플러스제이 제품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한 1.5에서 2cm 정도 조금 짧아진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즉 빈티지 요소들이 다 사라지고 그런 광택감과 탄력감을 더해서 집에서 입을 법한 그런 캐주얼 요소가 명확히 드러날 부분들을 좀 빼버려서 너무 캐주얼 느낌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이제 만들어진 그런 sweatshirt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U라인의 sweatshirt의 경우 작년 시즌에 이제 밑단은 조금 짧고 이제 팔만 좀 긴 형태로 이제 정사각형에 가까운 몸통 부분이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이제 조금 몸통 부분이 길어져서 이제 팔과 몸통 부분의 그 밸런스가 좀 잘 맞게 나오는 제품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이제 플러스제이 라인의 이제 sweatshirt의 경우는 이제 U라인과 비슷하나 이제 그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 되어져서 드라이 소재라고 해서 이제 좀 안감이나 겉감이 이제 소재가 좀 다르게 해가지고 이제 겉감의 경우 좀 하이엔드에서 볼 법한 그런 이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소재와 drape감으로 이제 캐주얼한 느낌을 크게 이제 받지 않을 그런 소재로 맨투맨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제품 다 광택 있는 소재를 사용하여서 이제 한 치수 또는 두 치수 정도 크게 입으셔도 그렇게 이제 또 캐주얼스럽지 않게 느껴져서 이제 소재로서 그런 캐주얼 요소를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잘 맞춰진 맨투맨 한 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넥 부분은 이제 U라인의 경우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좀 더 옆으로 좀 퍼져가지고 이게 좀 넓게 나와 있는 것이 특징이라서 이제 보트넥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깊게 파여져서 그 부분을 좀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잘 보시고 고르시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디자인성이 겸비된 이제 조금은 독특하다고 느껴질 법한 그런 맨투맨 티인데요. 기존의 클래식한 맨투맨 티와 이제 소재는 같은 코튼이지만 두께가 좀 강화되어서 그렇게 또 흐물흐물하지 않은 그런 느낌의 이제 각각의 좀 디자인이 들어감으로써 기존의 맨투맨보다는 그렇게 밋밋하지 않은 한 장만으로 이제 평범하지 않으면서 멋스럽게 표현할 제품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맨투맨 티가 너무 심심한 느낌이라 이제 로고나 캐릭터가 들어간 그런 제품도 그만의 이제 색깔과 무드로 표현하기 좋지만, 제가 그렇게 로고나 캐릭터 옷을 엄청 좋아하지 않는 것도 있고, 이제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져오다 보니 좀 밋밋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 옷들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먼저 일본 셀렉샵 빔스에서 발매된 이 제품의 경우 샵 오리지널 제품 중에 하나로 이제 보통 일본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셀렉샵들의 그런 오리지널 의류들이 그렇게 개성이 강하게 드러나는 디자인성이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잘 없는 반면에 이게 또 이제 빔스만의 색깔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는데, 빔스 오리지널 제품의 경우 이제 특히나 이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 볼 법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내고 있는 것이 큰 특징이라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또 많은 분들이 이제 빔스를 좋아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포켓과 이제 팔이 이제 팔에서부터 이제 겨드랑이로 들어가는 곳에 이제 다른 소재와 이제 컬러감을 조금 비슷하지만 다른 컬러감을 표현하고, 또 박음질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겉으로 드러나게끔 약간 in and out 느낌으로 이제 겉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평범하고 이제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맨투맨에 이렇게 이제 부분 부분 특색을 입혀서 또 빔스만의 그런 한 벌의 옷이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마카웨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면 좀 in and out 느낌으로 이제 옷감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야 할 봉제 부분을 일부러 밖으로 내어서 이제 디자인의 하나로 만들어 내어서 검정 맨투맨이지만 전혀 다른 느낌을 완성시켜 냈습니다. 자칫 그냥 보기에 좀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검정색의 옷이지만 그런 한 끗 차이로 큰 변화를 만들어 내는 것이 이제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인기가 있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가지 맨투맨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계속해서 이제 코로나 시대로 인하여 원말웨어 룩의 인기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으로 인해 맨투맨 티를 더 많이 착용하게 될 것 같은데, 그에 맞춰서 이제 항상 착용해오던 그런 흐물흐물하고 좀 밋밋한 맨투맨 티가 조금 질리셨거나 혹은 너무 캐주얼스럽다고 생각해서 평소와는 다른 소재와 이제 다른 실루엣으로 좀 활용도를 높이고 싶다고 하신다면 이제 방금 설명드린 이 기존의 클래식 맨투맨 재질에 좀 디자인성이 들어간 이제 빔스나 marka 형태의 그런 맨투맨을 고르시거나, 또는 이제 광택 있는 소재의 오버사이즈 핏을 사용하여서 이제 캐주얼 룩에도 너무 캐주얼스럽지 않은 그런 밸런스 잘 맞는 코디를 할 수 있는 것을 찾으신다면 올해 콜라보 라인의 이제 제품의 형태를 좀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제 맨투맨 고르시 체크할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입고 계시는 맨투맨이 어떤 타입인지 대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앤드웨어에서는 계속해서 패션 관련 내용으로 찾아뵐 예정이며 누구든 영상을 보시고 패션에 관심을 가지면서 즐겁게 알아가는 시간이 되셨다는 생각으로 하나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